예. Yeah, fucking boys. 어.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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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브레이킹이 안 먹혀, 씨발. 속도 조절 잘해야 된다. 나는, 나는 풀 페어 가지고. 어, 씨발. 단차 존나 많네. 슬립 일어서.
아, 야, 진짜 빨리 일어나.
아니, 씨발, 처음이라고. 다 틀리니까 빠르지, 존나 불안정하게. 계단 쪽엔 끌어야 될 듯. 어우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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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와. 야, 여기 존나 빡센데.
아, 브레이킹 안 하면 안 돼, 이거.
야, 여기 비 오면 존나 빡세.
야, 브레이킹 안 하면 안 돼. 아, 스키딩 어케아노. 아, 존나 미끄러울 것 같은데. 에 브레이크 밀리고, 이씨. 이 비 오는데, 이거. 경사가 높진 않거든, 그렇게.
어, 나 가본다.
아, 브레이킹만 잘하면 돼.